안녕하세요. 행복을 전달하는 행복전도사 윤정선생의 사람사는 이야기 이승현입니다. 나는 소망합니다. 좋은글 낭송. 내가 누구를 대하든 그 사람에게 꼭 필요한 존재가 되기를. 나는 소망합니다. 타인의 죽음을 볼 때마다 내가 작아질 수 있기를. 그러나 나 자신이 죽음이 두려워 삶의 기쁨이 작아지는 일이 없기를. 나는 소망합니다. 내 마음에 드는 사람들에 대한 사랑 때문에. 마음에 들지 않는 사람들에 대한 사랑이 줄어들지 않기를. 나는 소망합니다. 상대가 나에게 베푸는 사랑이 내가 그에게 베푸는 사랑의 기준이 되지 않기를. 나는 소망합니다. 모두가 나를 있는 모습 그대로 받아주기를. 그러나 나 자신만은 그렇지 않기를. 나는 소망합니다. 언제나 남들에게 용서를 구하며 살기를. 그러나 그들의 삶에는 나에게 용서 구하는 일이 없기를. 나는 소망합니다. 내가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게 되기를. 그러나 그런 사람을 애써 찾아다니지는 않기를. 나는 소망합니다. 언제나 나의 한계를 인식하여 살기를. 그러나 그런 한계를 스스로 만들어내지는 않기를. 나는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삶이 언제나 나의 목표가 되기를. 그러나 그 사랑이 내 우상이 되지는 않기를. 나는 소망합니다. 모든 사람이 언제나 소망을 품고 살기를. 헨리 나우엔 친밀함 중에서 감사합니다.